열왕기하 9장 1절에서 37절까지의 말씀. 선지자 엘리사가 선지자의 제자 중 하나를 불러 이르되 너는 허리를 동이고 이 기름병을 손에 가지고 길르앗 라못으로 가라. 거기에 이르거든 님시의 손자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를 찾아 들어가서 그의 형제 중에서 일어나게 하고 그를 데리고 골방으로 들어가 기름병을 가지고 그의 머리에 부으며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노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되 지체하지 말지니라 하니 그 청년 곧 선지자의 청년이 길르앗 라못으로 가니라. 그가 이르러 보니 군대 장관들이 앉아 있는지라. 소년이 이르되 장관이여 내가 당신에게 할 말이 있나이다. 예후가 이르되 우리 모든 사람 중에 누구에게 하려느냐 하니 이르되 장관이여 당신에게니이다 하는지라. 예후가 일어나 집으로 들어가니 청년이 그의 머리에 기름을 부으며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여호와의 백성 곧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노니 너는 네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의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아합의 온 집이 멸망하리니 이스라엘 중에 매인자나 노인자나 아합에게 속한 모든 남자는 내가 다 멸절하되 아합의 집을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과 같게 하며 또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과 같게 할지라. 이스라엘 지방에서 개들이 이세벨을 먹으리니 그를 장사할 사람이 없으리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니라. 예후가 나와서 그의 주인의 신복들에게 이르니 한 사람이 그에게 묻되 평안하냐? 그 미친 자가 무슨 까닭으로 그대에게 왔더냐? 대답하되 그대들이 그 사람과 그가 말한 것을 알리라 하더라. 무리가 이르되 당치 아니한 말이라. 청하건대 그대는 우리에게 이르라 하니 대답하되 그가 이리 이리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는다 하셨다 하더라 하는지라. 무리가 각각 자기의 옷을 급히 가져다가 섬돌 위 곧 예후의 밑에 깔고 나팔을 불며 이르되 예후는 왕이라 하니라. 이에 님시의 손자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가 요람을 배반하였으니 곧 요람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아람의 왕 하사엘과 맞서서 길르앗 라못을 지키다가 아람의 왕 하사엘과 더불어 싸울 때에 아람 사람에게 부상한 것을 치료하려 하여 이스라엘로 돌아왔던 때라. 예후가 이르되 너희 뜻에 합당하거든 한 사람이라도 이 성에서 도망하여 이스라엘에 알리러 가지 못하게 하라 하니라. 예후가 병거를 타고 이스라엘로 가니 요람 왕이 거기 누워 있었음이라.
유다의 왕 아하시야는 요람을 보러 내려왔더라. 이스라엘의 망대에 파수꾼 하나가 서 있더니 예후의 무리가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내가 한 무리를 보나이다 하니, 요람이 이르되 한 사람을 말에 태워 보내어 맞이하여 평안하냐 묻게 하는지라. 한 사람이 말을 타고 가서 만나 이르되 왕의 말씀이 평안하냐 하시더이다 하매 예후가 이르되 평안이 네게 무슨 상관이 있느냐, 내 뒤로 물러나라 하니라. 파수꾼이 전하여 이르되 사자가 그들에게 갔으나 돌아오지 아니하나이다 하는지라. 다시 한 사람을 말에 태워 보내었더니 그들에게 가서 이르되 왕의 말씀이 평안하냐 하시더이다 하매 예후가 이르되 평안이 네게 상관이 있느냐, 내 뒤를 따르라 하더라. 파수꾼이 또 전하여 이르되 그도 그들에게까지 갔으나 돌아오지 아니하고 그 병거 모든 것이 님시의 손자 예후가 모든 것 같이 미치게 모나이다 하니, 요람이 이르되 메우라 하매 그의 병거를 메운지라. 이스라엘 왕 요람과 유다 왕 아하시야가 각각 그의 병거를 타고 가서 예후를 맞을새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토지에서 만나매 요람이 예후를 보고 이르되 예후야 평안하냐 하니 대답하되 네 어머니 이세벨의 음행과 술수가 이렇게 많으니 어찌 평안이 있으랴 하더라. 요람이 곧 손을 들어 돌이켜 도망하며 아하시야에게 이르되 아하시야여 반역이로다 하니 예후가 힘을 다하여 활을 당겨 요람의 두 팔 사이를 쏘니 화살이 그의 염통을 꿰뚫고 나오매 그의 병거 가운데 엎드러진지라. 예후가 그의 장관 빗갈에게 이르되 그 시체를 가져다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밭에 던지라. 네가 기억하려니와 이전에 너와 내가 함께 타고 그의 아버지 아합을 쫓았을 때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그의 일을 예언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어제 나봇의 피와 그의 아들들의 피를 분명히 보았노라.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시기를 이 토지에서 네게 갚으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의 시체를 가져다가 이 밭에 던질지니라 하는지라. 유다의 왕 아하시야가 이를 보고 정원의 정자길로 도망하니 예후가 그 뒤를 쫓아가며 이르되 그도 병거 가운데서 죽이라 하매 이블르암 가까운 구루 비탈에서 치니 그가 므깃도까지 도망하여 거기서 죽은지라. 그의 신복들이 그를 병거에 싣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다윗성에서 그들의 조상들과 함께 그의 묘실에 장사하니라. 아합의 아들 요람의 제11년에 아하시야가 유다 왕이 되었었더라. 예후가 이스라엘에 오니 이세벨이 듣고 눈을 그리고 머리를 꾸미고 창에서 바라보다가 예후가 문에 들어오매 이르되 주인을 죽인 너 시므리여 평안하냐 하니 예후가 얼굴을 들어 창을 향하고 이르되 내 편이 될 자가 누구냐 누구냐 하니 두어 내시가 예후를 내다보는지라. 이르되 그를 내려던지라 하니 내려던짐에 그의 피가 담과 말에게 튀더라. 예후가 그의 시체를 밟으니라. 예후가 들어가서 먹고 마시고 이르되 가서 이 저주받은 여자를 찾아 장사하라. 그는 왕의 딸이니라 하매 가서 장사하려 한즉 그 두골과 발과 그의 손 외에는 찾지 못한지라. 돌아와서 전하니 예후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그 종 디셉 사람 엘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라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토지에서 개들이 이세벨의 살을 먹을지라. 그 시체가 이스라엘 토지에서 거름같이 밭에 있으리니 이것이 이세벨이라 가리켜 말하지 못하게 되리라 하셨느니라 하였더라. 아멘. 성경에서 악의 상징, 대표적인 인물을 꼽는다면 북이스라엘의 왕 아합과 그의 부인 이세벨입니다. 이세벨은 시돈 사람입니다. 바알 제사장의 딸이었습니다. 이세벨은 아합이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을 숭배하도록 만든 장본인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바알과 아세라 우상은 물론 수많은 그러한 선지자들을 길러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박해하였습니다. 이때 활동했던 선지자가 엘리사의 스승 엘리야입니다. 엘리야와 450명의 바알 선지자의 대결은 유명한 성경 이야기입니다. 엘리야는 대결에서 승리했죠. 바알 선지자를 모조리 처단했습니다. 그런데 이세벨은 더 악독하게 엘리야를 죽이고자 했고 엘리야는 낙심해서 도망했습니다. 엘리야가 호렙산 동굴 속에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앞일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사엘을 아람의 왕으로 세울 것이고 예후를 북이스라엘 왕으로, 엘리야 뒤를 이어 엘리사가 제사장이 되도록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열왕기상 19장에 엘리야를 통한 하나님의 예언은요, 열왕기하 8장에 이르러서야 그것이 하나 둘 조각의 퍼즐 맞추듯이 실현되기 시작합니다. 엘리야에게 명령한 하사엘에 관한 예언은 엘리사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엘리사의 예언을 듣고 하사엘은 벤하닷을 죽이고 아람의 왕이 됩니다.
오늘 본문 열왕기하 9장에서는 예후가 북이스라엘의 왕이 됩니다. 예후는 아합의 아들 요람을 죽입니다. 그리고 뒤이어 아합의 가문이었던, 그리고 사돈지간을 맺었던 유다, 그리고 아하시야 왕도 죽입니다. 예후는 북이스라엘 왕과 남유다의 왕 두 명의 왕을 모두 죽음에 이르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바알 숭배자로 만들었던 그 장본인 아합의 아내 이세벨도 처단합니다. 오늘 본문은요, 이렇게 반란을 일으킨 한 인물 예후가 바로 요담과 아하시야와 이세벨을 처단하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그 인물은요, 모두가 다 한 나라를 짊어지는, 움직일 만한 권력을 가진 인물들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들은 심판의 대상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기로 결정한 인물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열왕기상 19장 17절에 하사엘의 칼을 피하는 자를 예후가 죽일 것이요 예후의 칼을 피하는 자를 엘리사가 죽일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하사엘과 예후를 통해서 이스라엘 전체를 심판하고 계십니다. 이 예언은 엘리야가 살아있을 때 하신 말씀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진 것 같지 않았습니다. 하사엘과 예후가 세워진 것은 나중에 엘리야의 뒤인 일이었습니다. 엘리야가 하늘로 올라간 뒤 엘리사가 하사엘에게 예언하고 왕으로 만든 후에 또 예후도 마찬가지로 왕으로 세웠습니다. 엘리야에서 그 예언이 엘리사로 늦춰졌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는 결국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와 비슷하게 믿는 사람이라면 모두가 기다리고 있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것은요, 예수님의 재림입니다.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다시 오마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재림이 지연됩니다. 2000년이 지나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들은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고 신앙생활을 충실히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포기하지 마십시오. 또 우리 개인 개인에게도요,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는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 제목을 하나님 앞에 내놓고 이루어지기를 소원하고 있잖아요.
하나님께 드려지는 우리의 기도, 우리는요 하나님 속히 이루어 주세요, 응답해 주세요 라고 하면서 기다리고 있지만 때로는 그 기다림이 늦어질 수도 있어요. 여전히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 응답해 주지 않는 것처럼 여겨질 때도 있지만 우리는 포기하지 아니하고 기다립니다. 오늘 말씀처럼요, 하나님의 예언의 역사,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들, 생명의 말씀이 좀 지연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중간에 멈추거나 사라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1.1획도 변함이 없고 반드시 때가 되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잠깐 지연된 것이에요. 때로는 우리 때가 아닌 것일 뿐 멈춰진 거나 사라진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며 사모하며 기도하고 계십니까? 때로는 응답이 늦어서 섭섭하거나 낙심되지는 않습니까? 열왕기하 9장의 인물들이 죽이고 죽는 내용이지만 한편으로는 우리에게 소망을 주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마침내 하나님의 심판이 이스라엘 가운데 드러난 것처럼 오늘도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짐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멈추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오늘도 포기하지 아니하고 인내하면서 사명 감당하면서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로 흔들림 없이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지켜주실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로 세워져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범죄했던 이스라엘, 하나님의 심판의 잣대를 가지고 그들을 심판합니다. 그 심판의 예언들의 엘리야를 통해서 있었지만 그러나 엘리야 때에 그 응답의 결과를 얻었습니다. 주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좀 늦어지고 더딘다고 포기하고 낙심하고 실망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 변함없고 분명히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깨닫고 오늘도 믿음 잃지 않고 오늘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든든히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만나는 사람들에게 축복을 전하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성령님 주님의 능력의 장중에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구하며 기도했습니다.